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삼 일 성광 소식입니다. 효도관광과 실버 아카데미 소풍이 오월 십일일 목요일 장흥 장욱진 미술관에서 있습니다. 교회 출발은 오전 열 시며 대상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과 실버 아카데미 학생입니다. 신청 마감은 사월 삼십일 주일까지며 자세한 내용은 박진숙 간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월 칠일은 어린이 주일로 이, 삼 부 예배 시에 헌아식이 있습니다. 대상은 이천십오 년 일월생부터 이천십칠 년 삼월생까지의 영유아입니다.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. 삼 부 예배 후에 제사 권사회 모임이 이백일 호에서 있습니다. 실버 예배와 성서대학이 오늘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각반 소그룹실에서 있습니다. 새가족 환영회가 오늘 오후 네 시 삼십 분에 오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중직자 회의가 사월 삼십일 주일 삼 부 예배 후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임시사무처리회가 오월 칠일 주일 삼 부 예배 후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오늘 방문하신 분들과 등록한 지 사 주 이내 되신 분들 중 일, 이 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행복한 카페 이 층으로, 삼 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지하회의실로 오셔서 교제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. 그 외 소식입니다. 사월의 추천 도서입니다. 지난주 이사한 가정입니다. 성광 실버 아카데미에서 주관하는 아람은빛 연극 동아리 초청 공연 낙하산이 오월 십팔일 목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우리 교회 삼 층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 백종수, 장혜영, 박종태님이 성광 가족이 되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앞에 비치된 등록 카드를 기록한 후 헌금 시간에 안내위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.